도정질문을 시작하겠습니다. 도청 소관에 대해 경상남도 경기 활성화를 위해 확장 재정 운용을 촉구하고 신규 공공의료원 개원 방안과 대기오염 저감을 위한 친환경 차량 도입의 대책에 대해 질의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경상남도 경기 활성화를 위한 확장 재정 운영 촉구와 관련하여 과년도 재정 운영 정책 문제점에 대한 질문입니다. 조현명 행정국장님 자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행정국장 조현명입니다.
경상남도의 지방세 세입추계 비정상적 과소 책정에 대해 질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방세 수입은 지방재정 자립도 및 지방재정 자주도 계산에 있어서 근간이 되는 자료임과 동시에 예산 수립의 기초자료로 활용되므로 아주 중요한 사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경상남도의 육 개년간 지방세 세입추계 자료를 살펴보니 비정상적이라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지방세 세입추계 오차에 대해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경상남도 세정가 제출 자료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이 년도 예산 현액 일조 칠천삼백육십칠억 원, 실제 수납액 일조 칠천구백육십팔억 원, 차액 육백일억 원으로 예산 대비 차액 비율은 삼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이천십삼 년도 일조 칠천칠백칠십억, 실제 수납액 일조 팔천팔백구십일억, 차액 천백이십일억 원으로 육 점 삼 퍼센트로 증가하였습니다. 이천십사 년도 예산 현액 이조 천삼백팔십육억 원, 실제 수납액 이조 삼천오백십사억 원, 차액 이천백이십팔억 원, 비율은 구 점 구 퍼센트에 이릅니다. 이천십오 년도 예산 현액은 이조 삼천백사십일억 원으로 실제 수납액 이조 오천팔백삼십칠억 원, 차익은 이천육백구십육억 원으로 비율이 십일 점 육 퍼센트에 이르릅니다. 경상남도 세정가 제출 자료에 따르면 예산 현액과 실제 수납액의 오차범위 증가율이 이천십이 년 삼 점 사 퍼센트에서 이천십오 년 십일 점 육 퍼센트로 비정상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십오 년 경우 예산 현액과 실제 수납액의 차이가 무려 이천육백구십육억 원에 이르고 있습니다. 우리는 앞날을 설계하기 위해 예측을 하게 됩니다. 과거에 축적된 경험을 바탕으로 과학적 기술과 방법을 동원하여 상당히 정밀한 예측이 가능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측은 분명히 그 한계를 가지고 있는 것 또한 사실이기에 우리는 일정한 범위 내에서 오차에 대해서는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삼 년에 이르러 큰 오차에 대해서는 이해하기 힘든 것이 사실입니다. 이러한 세입 예측의 차이가 발생한 원인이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답변 드리겠습니다. 어, 지방세 세입예산 추계는 직전연도 그 징수 전망액을 기초로 해서 최근 오 년간 세목별 평균 신장률을 반영해서 목표액을 설정합니다. 어, 행안부의 세수 추계 프로그램을 활용을 하고, 어, 대규모 아파트 입주도, 어, 특수성으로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지만은 세입예산 추계 시에 예상치 못했던 중앙정부 차원의 부동, 부동산 대책 같은 변수가 발생을 합니다. 뭐 이천십삼 년의 경우에도 그 양도소득세 한시적 감면 등의, 어, 대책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동산 거래량이 시월부터 굉장히 많이 증가를 하였습니다. 이천십사 년도에도 그 이 차에 걸친, 어, 부동산 활성화 대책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시월부터 취득세하고 지방소비세가 많이 증가를 하였습니다. 이천십오 년도는 칠월 달에 가계부채 확산 방지를 위한 대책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주택 구입을 조기에 한 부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거래량이 대폭 증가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어, 이 원인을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있고, 또 예측치 못한 부동산 거래량 증가, 또 세수 추계에 있어서는 다소 보수적으로 하는 부분이 있다 손치더라도 차이가 많이 발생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어떻게 할까 고민 중에 있는데, 근본적으로는 세무공무원, 담당하는 세무공무원의 역량을 강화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집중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답변 잘 들었습니다. 답변에 대한 추가 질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입추계 오차의 원인으로 정부의 부동산 대책을 지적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본 의원이 알기로는 부동산, 정부의 부동산 대책은 비경상적 특수적 사안이라기보다는 정-, 경상적 일반적 사항으로 보는 것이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이천십삼 년, 이천십사 년, 십오 년 정부의 부동산 대책을 말씀하셨지만 이천십이 년에도 실수요자의 주택 구입 여건 개선과 중소형 임대주택 공급 및 재정비 사업 활성화 등을 골자로 하는 오일공 부동산 대책이 있었으며 이천십육 년에도 맞춤형 청약제도, 단기 투자 수요 관리 등을 골자로 하는 십일삼 부동산 대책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정부의 부동산 대책을 세입추계 오차의 원인으로 보기에는 무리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의원님 말씀도 일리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다만 이제 이 세수 차이가 크게 발생한 세목이 보면 취득세였습니다. 취득세가 굉장히 많이 거치던 상황이라서 그래서 저희들 원인은 이제 이렇게 말, 저 부동산 대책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어, 결국은 어, 중앙정부의 부동산 대책이 있다 손치더라도 우리 세무공무원 역량이 강화되면 갭을 좁혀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부분에 집중을 하겠습니다.
답변, 감, 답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다음으로 김성엽 기획조정실장님.
예, 기획조정실장입니다.
다음으로 순세계 잉여금의 비정상적 증가에 대하여 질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의원은 앞서 언급한 지방세 세입 추계의 과소 책정으로 인해 순세계 잉여금이 증가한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순세계 잉여금의 경우 그 사용처를 살펴보면 추경에 반영되거나 세입에 편성되거나 채무 상환에 사용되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경상남도 예산 담당관실 제출 자료에 의하면 연도별 순세계 잉여금 발생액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천십이 년도 천오백구십육억 원, 이천십삼 년도 이천사백삼십육억 원, 이천십사 년도 이천삼백칠십구억 원, 이천십오 년도 삼천사백이억 원, 이천십육 년도 이천백사십육억 원, 이천십칠 년도 천사백사십오억 원에 이릅니다. 순세계 잉여금이 이천십이 년 천오백구십육억 원에서 이천십오 년 삼천사백이억 원으로 비정상적으로 증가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세입 추계 과소와 맥락을 같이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자료들을 살펴보면 본 의원은 다음과 같은 의문을 가지게 됩니다. 우선 채무상환의 재원을 마련하기 위하여 지방, 지방세 세입 추계를 의도적으로 과소 책정한 것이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세입 추계의 과소는 결과적으로 순세계 잉여금을 늘어나게 하는 역할을 하게 되고 마지막으로 증가한 순세계 잉여금을 채무 상환에 사용함으로써 경상남도 전체 채무를 줄여나가는 방식입니다. 질의에 앞서 본 의원이 채무 상환을 통한 재정 건전성 확보를 비난하거나 채무제로 정책을 탓하기 위함이 아님을 분명히 밝힙니다. 오히려 지방재정을 운영하는 책임자의 위치에서는 재정 건전성 확보가 매우 중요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일에는 우선순위가 있고 아무리 좋은 약이라 하더라도 환자의 병과 몸 상태에 따라서 적절하게 사용되어져야만 약효가 제대로 발생한다고 생각합니다. 당시 경상남도의 지알디피 성장률이 영 퍼센트대에 머물러 있던 시점에서 경남도정의 채무상환이 적절한 정책이었는지 본 의원으로서는 의문이 가는데 이에 대한 도의 입장이 무엇인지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아마 의원님께서는 지난해 한 이천십삼 년도부터 있었던 채무 절감 노력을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 제가 도의 입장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개인적으로 보더라도 가정을 한다면 이 잉여금을 채무 상환에 사용하지 않고 그 경제 활성화에 썼다면 지금 좀 경남 경제가 좀 어떻게 됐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걸 경제 활성화나 채무 제로에 썼다는 건 어느 쪽에 쓸, 쓸 것인가라는 그 당시 정책, 정책 결정자의 결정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예.
본인의 입장은 적절하지 않았다고 생각하시는 것으로 받아들여도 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예, 답변 잘 들었습니다. 세 번째, 채무 상환이 지알디피 성장률에 미친 영향에 대하여 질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상남도는 이천십삼 년 이천백삼십이억 원의 채무 상환을 시작으로 이천십육 년까지 총 일조 삼천사백팔십팔억 원의 채무를 상환하였습니다. 이 기간 동안 경상남도 지알디피 성장률은 이천십삼 년도 이 퍼센트를 제외한 모든 해에 일 퍼센트 이하의 성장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같은 기간 전국 지알디피 성장률은 매년 이 퍼센트 이상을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경상남도 채무상환 내역과 지알디피 성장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무상환액은 이천십삼 년도 이천백삼십이억 원, 이천십사 년 삼천육백육십구억 원, 이천십오 년 오천칠백삼십억 원, 이천십육 년 천구백오십칠억 원으로 합계 일조 삼천사백팔십팔억 원을 상환하였습니다. 경상남도 및 전국 지알디피 성장률을 살펴보면 이천십이 년 전국 이 점 삼 퍼센트, 경남 영 점 구 퍼센트, 이천십삼 년 전국 이 점 구 퍼센트, 경남 이 퍼센트, 이천십사 년 전국 삼 점 삼 퍼센트, 경남 일 퍼센트, 이천십오 년 전국 이 점 팔 퍼센트, 경남 영 점 사 퍼센트, 이천십육 년 전국 이 점 구 퍼센트, 경남 영 점 이 퍼센트에 이릅니다. 지방재정의 기능은 크게 자원 배분과 소득 분배, 경제 안정 및 성장, 즉 경기 조절 기능을 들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상남도는 지속적으로 채무를 상환함으로 인해 재정 축소 정책을 펼쳤고 그 결과 성장률이 바닥을 쳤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 시기에 조선업의 불황으로 인한 경기 추락을 성장률 하락의 원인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라도 이 시기에 채무 상환을 할 것이 아니라 확장 재정 정책을 펼쳐 경기 부양을 위한 최소한의 노력이라도 했어야 했다고 생각하는데 이에 대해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원님의 첫 번째 질문하고 일맥상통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자료에 나온 대로 지알디피 성장률이 전국을, 전국 기준 평균보다 하회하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남 경제 살리기 위한 투자가 좀 더 필요한 시기다. 지금 이 시기를 놓치면 정말 힘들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답변 감사합니다. 네 번째로 도정 사 개년 계획에서 밝힌 일조 원 재정 마련의 전략에 대해서 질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지사께서는 도정 사 개년 계획에서 경기 활성화의 마중물 역할을 하기 위해 사 년간 일조 원의 재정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재정 마련에 대한 전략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의원님도 잘 아시겠지만 지사님 오신 이후에 경남 경제 전반적인 위기 상황 극복을 위해서 제조업 혁신 그리고 신성장 산업 육성을 통한 신경제 지도를 그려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런 사업들에 필요한 신규 사업을 적극적으로 발굴하고 또 국비 확보에 최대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답변 잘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십구 년도 적정 재정 규모에 대한 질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의원의 지금까지의 질의의 핵심은 현재 경남의 위기를 돌파하기 위해서 앞으로 사 년간 경제가 회복될 때까지 과감한 확장 재정 운용이 필요하다는 것을 주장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경남뿐만 아니라 국가적으로도 침체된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어 경제를 성장시키는 것이 최고의 화두로 떠올랐다고 생각합니다. 정부는 이천십구 년 예산을 전년 대비 구 점 칠 퍼센트 증가시킨 사백칠십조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경남의 경제를 되살리기 위한 이천십구 년도 적정 재정 규모는 얼마라고 생각하시는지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예산이나 재정을 책임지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솔직히 예산은 다다익선입니다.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하지만 이제 중앙부처 예산 사정이라든가 저희 지방의 세입 사정도 있기 때문에 중앙부처 예산은 저희들 한 오조 이상 확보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전체 규모로 한 팔조 이상 올해 예산으로, 예산으로 수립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팔조 이상이라고 하시는 것은 추경까지 포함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이렇게 지금 뭐라고 그러죠? 그 전문 용어. 아, 본예산, <laughs> 추경 전 예산을 말씀드려요.
일반회계 특별회계 합쳐서
예, 그렇습니다.
재원 마련 방안에 대해서는 충분히 숙고하시고 답변하시는 부분입니다.
지금, 지금 현재 제 입장으로서는 중앙부처고 열심히 뛰어다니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연말에 국회 통과되면 따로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팔조 원 재원을 확보하기 위해서 최대한 노력해 주시기를 당부드리며 답변 잘 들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유현명 보건복지국장님.
다음은 신규 공공의료원 개원 방안에 대하여 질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상남도는 이천십삼 년 진주의료원 폐원과 관련하여 엄청난 갈등과 분열을 초래한 바 있습니다. 그러한 갈등과 분열을 무마시키고 서부 경남의 공공의료 기능 복원을 위해 결국 새 도정은 새로운 공공의료원 설립을 주요 정책으로 결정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본 의원은 동일한 사안이 재발하지 않도록 하고자 진주의료원의 폐원 과정과 그 결과를 살펴보고 대안을 촉구하고자 합니다. 본 의원이 파악한 바에 의하면 진주의료원의 주요 사업은 지역 주민의 진료사업, 전염병 및 주요 질병의 관리 및 예방사업, 민간 의료기관이 감당하기 곤란한 보건의료사업 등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설립 목적을 가진 진주의료원이 수익사업 기관인지 공익사업을 위한 기관인지 삼척동자도 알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십삼 년 경남도정은 방만한 경영으로 인해 만성적으로 누적된 적자와 귀족 강성노조를 이유로 내세워 진주의료원의 폐원을 결정하기에 이릅니다. 본 의원은 위에서 밝힌 두 가지 폐원의 원인이 정당한 사유인지에 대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선 진주의료원의 적자 규모와 적자 발생의 원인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이 년 손익계산서에 의하면 진주의료원과 마산의료원의 적자 규모를 살펴보면 진주의료원의 경우 육십구억 원, 마산의료원의 경우 십억 원에 이릅니다. 진주의료원과 마산의료원의 오십구억 원 정도의 적자 규모 차이가 폐원의 결정적 원인으로 판단하기에는 무리가 있다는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적자 규모 중 사십억 정도 세 개 항목에 대해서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감가상각비가 이십사억 원 차이가 납니다. 감가상각비의 경우 진주의료원이 신축 건물로서 마산의료원에 비해 건물가액이 높게 책정되었기 때문이지 경영활동을 잘못했기 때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감가상각비는 투자활동으로 인해 발생하는 비용으로서 영업활동과 무관한 비용이기 때문입니다. 이자비용 오억 오천만 원의 차이에 대해서도 이자비용 또한 건물 신축을 위해 지방채 발행한 부분에 대한 이자 발생액으로 이 또한 재무활동으로 인한 비용 발생이지 영업활동으로 인한 비용 발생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를 방만한 경영의 탓으로 돌리기에는 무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보건행정과 제출 자료에 의하면 진주의료원과 마산의료원의 노조활동은 별다른 차이점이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보건행정과 제출 자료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주의료원 노조 현황, 소속은 전국민주노동조합 총연맹, 전국보건의료산업노동조합 울경지역본부 진주의료원 지부, 노조원수 백칠십칠 명, 활동 현황, 체불임금, 해결 촉구 집회 등. 마산의료원 노조 현황, 소속은 전국민주노동조합 총연맹, 전국보건의료산업노동조합 울경지역본부 마산의료원 지부, 노조원수 백육십삼 명, 노조활동, 임금협상 교섭 등. 본 의원, 본 의원으로서는 두 의료원의 노조활동에 무슨 차이점이 있는지 도저히 알 수가 없습니다. 질의를 드리기에 앞서 마지막으로 이천십육 년 팔월 삼십일자 사건번호 이천십오 두 육공육일칠 대법원 판결문 페이지 팔 쪽에 따르면 진주의료원의 폐업 결정은 사건 조례 공표일 이천십삼 년 칠월 일일 이전에 행해진 것으로 법적으로 권한 없는 자에 의하여 이루어진 것이며 위법한 것이라는 것을 명백히 밝혀둡니다. 질문드리겠습니다. 진주의료원은 이천십삼 년 이월 이십육일 폐업 방침을 발표한 이후 동년 오월 이십구일 폐업되었으며 이천십삼 년 칠월 이일 해산 등기가 완료됨으로써 약 사 개월 칠 일 만에 역사에 대한 길로 사라졌습니다. 폐업 후 건물은 경상남도 서부청사로서 서부권 개발국, 농정국, 환경산림국, 진주보건소, 보건환경연구원, 인재개발원 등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진주의료원 폐원이 방만한 경영에 의한 과도한 적재 발생이나 강성 귀족노조가 아니라 경상남도 서부청사 건물이 필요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김진옥 도의원님의 신규 공공의료원 개원에 대한 관심과 그리고 성원의 감사를 드리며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진주의료원 폐원은 전임 지사님의 정책적인 의지가 대단히 강했다고 봅니다. 또한 도와 도의회 그리고 보건복지부의 경영 개선 요구에 대한 미흡한 대처, 그런 측면이 복합적으로 좀 작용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진주의료원은 이천십이 년부터 육 년간 보건복지부에서 국비를 지원받아 신축 이전하였으므로 폐원 시 국비 보조 사업을 특성상 당초 사업 목적에 맞추기 위해 고민을 많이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일 차적으로 사업 목적에 맞는 진주보건소를 일 층에 사용하도록 하였고, 그 외의 시설은 경상남도 공공청사로 활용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해 주신 그 이유는 충분히 또 일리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그 제가 당시 업무를 해보지는 않았지만은 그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공공의료원의 역할, 효율성보다는 형평성을 좀 더 강조를 해야 될 부분이 있고, 그리고 민간 의료의 사각지대를 해소하는 그런 측면도 있습니다. 또한 취약계층과 저소득층 수요에 대응할 그런 의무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담당 국장으로서 굉장히 아쉽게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예, 답변 잘 들었습니다. 다음 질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상남도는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서부경남 거점 공공병원 확충 사업을 추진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서부 경남권역 의료 취약지를 대상으로 한 공공의료기관의 설립은 환영할 일입니다. 그러나 새로운 공공의료원 설립에 앞서 과거의 경험을 되짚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 도민의 공공의료 증진을 위한 공공의료시설이 너무나도 쉽고 빠르게 폐원되는 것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좋은 공공의료원을 짓는다 하더라도 이전과 같은 방식이라면 도정의 주인이 바뀌고 도의회가 과점 또는 독점의 형태를 취할 경우 같은 일이 또다시 반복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서부권역의 공공의료기관 설립 추진에 대한 계획을 소상히 밝혀주시고 또한 새로이 설립되는 공공의료기관의 경우 보다 엄격한 폐원 요건을 설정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에 대한 답변을 바랍니다.
네, 두 가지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서부 권역의 공공의료기관 설립 추진 계획에 대해서 조금 구체적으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최근 보건복지부에 의하면은 공공보건의료 확충 종합계획을 금년 구월 중에 발표할 예정입니다. 전국을 당초에 스물다섯 개 권역이 아니라 진료 권역별로 칠십여 개로 나누어 거점 공공병원을 확충할 계획이며, 확충 방안은 기존의 공공 또는 민간 병원을 활용해서 증축을 하거나 또는 신축을 할 계획입니다. 보건복지부는 이러한 종합대책에 의거하여 금년 하반기부터 내년 삼, 사월까지 진료 권역별 분석에 따른 거점 공공병원의 증축, 신축 등 구체적인 실행계획 수립을 위한 연구 용역을 할 예정입니다.
우리 도에서는 정부의 실행계획 용역에 맞추어서 도내 의료 취약지역 분석과 진료 권역 설정, 그리고 병원이 들어갈 입지 분석 등 공공의료체계 구축 방안에 대해 도 차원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정부에 개진하고 우리의 실정이 반영될 수 있도록 대응을 해 나가겠습니다. 네, 두 번째 질문에 대한 답입니다. 향후 새로이 설립되는 공공의료기관의 엄격한 폐원 요건 설정에 대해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보건복지부에서는 진주의료원 폐, 폐업 이후에 이천십삼 년 팔월 십삼일에 지방의료원의 설립 및 운영에 관한 법률 제이십 조의 일을 신설하여 지방의료원을 폐업 또는 해산하고자 하는 경우 폐업 해산을 결의하는 이사회 개최 오십 일 전에 보건복지부 장관과 서면 협의를 하도록 규정을 하였기 때문에 향후에는 진주의료원 사례와 같은 지방의료원 폐업 관련 법에 따라서 처리할, 처리가 될 것입니다. 우리 도에서도 진주의료원 같은 사례가 다시 발생하지 않도록 지방의료원과 소통하고 협력하여 지방의료원 운영관리에 타 지자체의 모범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아울러 곧 발표될 정부의 전국 칠십여 곳 권역별 의료 취약지역에 지정될 거점 공공병원 도내 유치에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답변 잘 들었습니다. 그 거점 도내 유치, 거점 병원 도내 유치에 최선을 다해 주시길 바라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현재 서부청사에 배치된 경남도의 삼 개국과 두 개의 직속기관, 그리고 진주, 진주보건소 등이 도정의 효율성을 감안한 적요족소의 배치였다고 생각하는지, 그렇지 않다면 재진단 및 재배치의 영향을 가지고 있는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예, 답변 드리겠습니다. 서부청사는 우리 도내 동부지역과 서부지역의 균형발전 차원에서 배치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서부권 열 개 시군의 면적은 우리 도 전체의 오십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인구는 우리 도 전체의 이십사 퍼센트, 그리고 지알디피는 이십 퍼센트, 우리 그 복지 측면에서 좀 더 보면은 노인 인구는 이미 이십이 점 삼 퍼센트로 초고령화 사회에 접어들어 있고 동부권은 고령화 사회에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종합병원은 도에 전체적으로 스물다섯 개가 있지만은 서부권역에는 세 개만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동서 간의 그런 불균형을 조금 더 균형 발전 차원에서 배치를 했다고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서부청사는 십오 년 십이월 말에 개청하여 현재까지 약 이 년 팔 개월 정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적으로 서부청사의 기능인 동부지역과 서부지역 균형발전이란 당초의 목표 달성을 위해 노력을 하고 향후 의원님께서 지적하셨듯이 도정 운영의 효율성 차원에서 기능의 적정성 여부에 대해서도 중장기적으로 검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답변 잘 들었습니다.